안녕하세요. 가정용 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가정용 노래방기계 설치하고 있습니다. 가정용 노래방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우리 집에 있는 TV와 직접 연결해서 내 목소리도 반주 소리도 그리고 노래방 가사 화면도 우리 집에 있는 TV를 이용해서 사용하시게 되는 기본형 제품부터 노래방에서 사용하는 반주기, 앰프, 스피커, 마이크 구입하신 뒤에 집에 있는 TV와 또는 모니터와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고정식 세트. 고정식 세트는 노래방에서 사용하는 제품들이다 보니 노래방처럼 빵빵한 사운드를 집에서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동식 케이스에 모니터 장착하고요. 반주기, 앰프, 그리고 하단은 스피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 장착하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가 있습니다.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는 스피커 아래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이렇게 이동하기가 쉬운 것이 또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